안녕하십니까. 기사퍼스트 강사 권우석입니다. 정보처리 기사 실기 SQL 응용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자, 이전 시간에 기초적인 SQL 정리를 해드렸었죠. 이어서 DML부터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DDL 데이터 정의어를 이용을 해서 테이블의 구조를 만들었죠. 테이블 구조 만들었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tuple들을 삽입하고 삭제, 수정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DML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ML은 데이터 조작어가 되는 거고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자료를 검색, 삽입, 삭제, 갱신하기 위한 언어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삽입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insert 한번 해볼게요. 자, insert into 해서 수강생 테이블. 자, 수강생 테이블에다가 값을 삽입을 하라. 자, 김길현 정보 남구 100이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라고 보고요. 자, 이 상태에서 김길현 정보 남구 100이라고 입력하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그 다음 수강생 테이블에 이름, 수강료, 속성만 입력을 하라. 그때 값이 이상인 120 이렇게 이름, 수강료 이렇게 나오고요. 자, 세 번째는 좀 특이합니다. 보통 insert into에서 values 해서 values 뒤에 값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죠? 자, 테이블명, 속성명, 그 다음 속성의 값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insert into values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insert into는 있는데 뒤에 values가 없고 select from where 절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도 가능한 겁니다. 자, 데이터를 삽입을 하는데 이렇게도 데이터를 입력할 수가 있어요. 먼저 select 문을 먼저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lect 한다. 자, 이름, 과목, 수강료를 select를 한다. 자, 수강생 테이블에서 select를 하는데 이름하고 과목하고 수강료를 select를 하는데 where절에 보시면은 주소가 남구이다. 자, 주소가 남구일 때 그때 김길현, 정보, 수강료, 자, 100 이렇게 이제 검색이 될 겁니다. 자, 그 검색 결과가 여기에다가 이제 입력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기본 형태가 아니라 select 문을 이용을 해서도 데이터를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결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뭐 그리고 당연히 정보 수강생 그리고 이름, 과목, 수강료 이 그 테이블은 기본 형태는 있어야 됩니다. 자, 기본 형태는 있어야 되고 이렇게 이제 insert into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데이터가 삽입이 되는 겁니다. 자, delete from 수강생. 자, 수강생 테이블에서 delete를 한다. 조건은 과목이 사무다. 자, 과목이 사무일 때. 자, 이거 삭제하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삭제가 되고요. 결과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delete from 수강생. 자, 테이블명만 이제 입력이 된다라면은 모두 삭제가 됩니다. tuple들은. 자, 그리고 tuple을 삭제할 때는 delete가 되고, 테이블을 삭제할 때는 drop table이죠. drop table. 자, drop table은 DDL이 되는 것이고요. delete는 DML입니다. 다릅니다. 업데이트. 자, update set이죠. 자, 업데이트 뒤에는 테이블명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수강생 테이블에서 과목을 3으로 바꿔라. 자, 과목을 다 3으로 바꿔라. 이렇게 되는 건데 뒤에 조건 나와 있죠. where 해서 이름이 권지원. 자, 권지원일 때 이 부분을 3으로 바꿔라. 자, 그 다음 수강료를 현재 수강료에 10을 더해서 수강료를 갱신하라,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등호를 기준해서 우변의 값을 계산해서 좌변에 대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수강료 값에다가 10을 더해서 수강료를 갱신하라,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조건이 과목이 워드일 때, 자, 과목이 워드일 때 수강료 50을 60으로 이제 바꿔주는 겁니다. 자, select 보겠습니다. select from이 기본 구조고요. select 다음에는 속성, 그 다음 from 뒤에는 테이블. 자, where 조건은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이 속성 부분에는 속성 외에 식이나 그룹 함수가 들어올 수 있는데요. 뒤에 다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select 기본 구조 한번 보겠습니다. select 별표 from 수강생. 자, from 뒤에는 테이블이죠. 자, 수강생 테이블에는 모든 속성, 자, 모든 속성을 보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테이블을 그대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같은 표현을 해서 속성 들어가는 부분에 수강생점 별표 이렇게 주시면 돼요. 자, 뭐뭐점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앞에는 테이블명이 되고요. 뒤에는 속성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강생 테이블에 있는 모든 속성이라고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름, 과목, 주소, 수강료. 자, 이것도 속성명을 직접적으로 모두 입력을 했네요. 자, 그리고 수강생점 이름 이 부분이고요. 수강생점 과목, 수강생점 주소. 자, 이렇게 해서 테이블명 점 속성명 형식으로 해서 입력을 해도 됩니다. 자, 모두 같은 결과죠. 모든 tuple을 검색하라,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select에서 select 과목을 select를 하는데 수강생 테이블에서 보세요. 자, 과목을 그냥 select 하라고 하면은 결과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렇게 나오는데 정보, 정보, 정보 이렇게 중복되는 것을 한 번만 표시하려면은 distinct라고 주면 됩니다. distinct. 자, 중복 제거된 과목을 검색하라. distinct. 자, 이런 것들이 괄호로 나와 있을 때 여러분도 입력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select 별표 from 수강생. 수강생에서 모든 속성을 검색을 하는데 조건이 과목이 정보다. 자, 과목이 정보일 때 그때에 그 모든 속성을 이제 검색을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select 해서 자, 조건 보시면은 where 해서 과목 in 정보라고 되어 있죠. 과목 in 정보. 위에서는 과목 등호 정보였습니다. 그래서 보통 등호로 입력을 하는데 이렇게 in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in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같은 뜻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자, 등호하고 in하고 차이점이 있어요. 자, 등호 같은 경우에는 뒤에 단일값이 들어와야 됩니다. 단일값. 자, 단일값이란 것은 값이 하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값이 하나일 때. In은 이제 단일값도 가능하지만은 다중값, 자, 여러 값을 같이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과목이 정보다라고 했을 때는 뭐 in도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등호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정보 또는 컴활이다. 자, 컴마를 더 추가를 하고 싶어요. 자, 컴마를 더 추가를 하고 싶을 때 쉼표에서 뭐 등호, 정보, 컴활 이런 식으로는 사용을 못합니다. 자, 사용을 하려면은 OR을 이용을 해서, 자, 다시 입력을 할게요. 자, 과목이 정보다 등호 입력하고, 자, OR 이용을 해서, 자, 과목이 컴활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연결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등호는 기본적으로 뒤에 하나의 값, 단일 값만 처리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근데 in은 여기 뒤에다가 쉼표에서 컴활이라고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얼마든지 뒤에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in은 기본적으로 다중값을 처리할 수 있다. 등호는 단일값을 처리할 수 있다. 이런 차이점이 있고, 결과가 하나일 때, 조건이 하나일 때는 등호도 되고 in도 되고 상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또 하나, 과목이 정보다. 그러면 이제 반대로 부정적인 의미로 해서 과목이 정보가 아니다라는 조건을 또 처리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때는 부등호를 이렇게 마주보도록 주면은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In도 반대로 해서 이제 입력을 하려면 not in 하시면 됩니다. not. 여기에다가 not을 추가를 해주면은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가 아니다. 과목이 정보가 아니다. 그렇게 처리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조건 보시면은 과목이 컴활 또는 과목이 워드다. 자, 뭐뭐 이거나 OR 연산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3번에 보시면은 이제 컴활, 워드, 자, 이 두 개만 이렇게 표시가 되었네요. 자, 여기 조건 보시면은 이름, like 해서 김 퍼센트라고 되어 있죠. 자, like는 일부분만 일치할 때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키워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데이터가 김길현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아는 것이 아니라 성만 알고 있어요. 그럴 경우 일부분만 알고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like 연산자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김으로 시작하는 모든 tuple을 검색하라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like 김 퍼센트. 자, 기억을 하십시오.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에 between and 이용하게 되면은 300 이상 90 이하. 자, 수강료가 여기서 30 이상 90 이하, 30 이상 90 이하만 찾고자 할 때, 자, 30 이상 90 이하. 자, 이 두 개의 tuple이네요. 자, 이 tuple들만 검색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between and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괄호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기억을 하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과목 is null이죠. Is null. 자, null이다. 과목이 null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과목이 null인 경우가 이 경우죠. 그래서 이것만 이렇게 검색을 하는 겁니다. 자, is null을 하게 되면은 null 값인 것을 검색을 하는 거고요. 자, is not null. 자, 이렇게 조건을 줄 수도 있어요. 자, is not null은 뭐예요? 반대죠, 반대. 자, null이 아닌 것만 검색을 해라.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주의할 점은요. Create 문에서 우리가 속성을 정의를 할 때, not null. 자, 이 속성은 null 값을 가지지 않는다 해서 not null이라고 옵션을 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create 문에서는 is not null이 아니고요. 그냥 not null입니다. 자, is가 붙는 경우는 select 문에서 붙는 거예요. 과목 is null, 과목 is not null 이런 식으로 is가 붙는 것은 select 문에서 붙는 겁니다. 자, 구분하셔야 돼요. Like 연산자에 대한 추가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퍼센트를 이용하게 되면은 김 다음에 들어오는 자리수는 상관이 없어요. 전체 자리수가 뭐 두 자리가 되든 뭐 세 자리가 되든 네 자리가 되든 조건 처리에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냥 김으로만 시작하면 다 포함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하지 않고 자리수를 지정할 경우, 자리수를 지정할 경우 그냥 김으로 시작하는 세 글자, 뭐 네 글자, 두 글자 이렇게 자리수를 지정할 경우에는 자, underbar, 자, underbar를 줘서 자, 이 개수에 따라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김 해서 하나, 둘 들어가면은 전체 자리수가 하나, 둘, 세 개가 되는 겁니다. 자, 기출문제인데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왼쪽에 SQL문을 보시고 오른쪽에 개체와 개체의 관계를 이해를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오른쪽에 개체의 관계도를 보시고 왼쪽에 SQL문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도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왼쪽에 SQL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reate table, 테이블을 만드는데 스텝이네요, 이름이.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자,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표시하는 것은 주석이라고 얘기합니다. 주석. 자, 주석이란 것은 실제 SQL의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고요. 다만 이 SQL을 만드는 사람이 좀 더 이해하기 쉽도록 내용을 추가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 담당자 relation이다. 그리고 직원 코드 속성이다. 뭐 직원 성명 속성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SQL만 작성을 하게 되면은 본인은 이해할 수 있지만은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이해 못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추가로 이렇게 내용을 붙인 겁니다. 이것을 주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상관없어요.
그래서 스텝을 만드는데 id, name, 샵 id를 데이터 타입과 사이즈를 이렇게 정의를 하고요. not null로 이렇게 정의를 했네요. 자, 이렇게 만들어졌죠. 만들어지고요. 자, 그리고 id는 primary key로 정의를 했습니다. 자, 근데 primary key는 not null이 기본 속성인데 not null로 이렇게 정의를 했네요. 상관없습니다. 중복해서 정의를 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id가 이제 기본 키가 되었고요. 자, foreign key를 정의를 하네요. 샵 id가 foreign key입니다. 이게 foreign key네요. 그죠? 그래서 foreign key가 정의가 되었다는 얘기는 이건 하위 테이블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샵 id가 외래 키가 되고 상위 테이블의 이름이 샵이 되고 그때 기본 키가 id가 되겠네요. 그리고 on delete set null. 자, 만일 그 delete 삭제가 이루어진다라면 상위 테이블에서 삭제가 이루어지면은 null 값으로 바꿔주면 되고요. 자, 업데이트 갱신이 이루어진다라면은 연쇄적으로 갱신이 될 수 있도록 옵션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상위 테이블에 있는 기본 키 값이 삭제 혹은 업데이트가 되었을 때 삭제되면은 null 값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뜻이고요. 외래키는 그 다음 이제 업데이트 수정된다라면 연쇄적으로 같이 수정이 돼야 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하위 테이블은 이제 정의가 다 끝났죠. 자, create table 샵. 자, 샵을 정의를 하는데요. id, name, id하고 name. 자, not null, id not null인데 id가 primary key네요. 아, 중복되어 상관없고요. 자, 이렇게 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아래쪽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업 요구사항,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데이터베이스 관리자예요. 그리고 데이터베이스가 이렇게 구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직원이 이렇게 검색을 해달라 라고 요청이 있었어요. 자, 이렇게 요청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SQL 문으로 해서 작성을 해서 DBMS에 이 query를 보내줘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SQL을 작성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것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검증하는 겁니다. 직원 코드가 10인 직원이 담당하는 상점 이름을 중복은 배제하고 검색하여 주십시오. 자, 직원 코드는 어디 있죠? 자, 직원 코드는 여기 있고요. 상점 이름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자, 내가 찾고자 하는 데이터가 하나의 테이블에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개의 테이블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관계 대수에서 join을 이용을 해서 결과를 도출을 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 SQL문에서는 select문 이용하면 됩니다. 자, SQL문이 길지만은 차근차근 이제 하나하나 처리해 나가시면 됩니다. 자, select, 그리고 from, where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샵, 자, 샵에서 name을 추출하는 거죠. 자, 결과적으로 우리가 마지막에 만들어야 될 것은 상점 이름이 되는 거예요. 그죠? 상점 이름을 중복을 배제해서 검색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distinct에서 name, 자, 상점 이름을 중복을 배제하는데 샵, 자, 샵에서 검색을 해서 name을 추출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조건이 직원 코드가 10이라는 이 조건은 스텝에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스텝에서 일단 찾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where 조건에 보시면은 id in 해서 좀 복잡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괄호 안에 있는 select 문을 먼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select에서 from staff. 자, 스텝에서 샵 id를 속성을 추출을 하는데요. 그때 이 조건이 id가 10이다. 직원 코드가 10이다. 자, 직원 코드가 10일 때 왜 샵 id를 추출하는 겁니까? 왜 추출할까요? 자, 하위 테이블하고 상위 테이블하고 연결되는 연결고리가 되는 join 속성이 뭡니까? 외래키 기본 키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샵 id라고 되어 있고 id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름이 달라도 상관없어요. 이름은 상관없고요. 도메인만 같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연결고리인 샵 id를 추출을 해서 여기서 추출을 해서 이 샵 id하고 상위 테이블에 있는 이 id하고 같을 때 그때의 name을 추출하면 되는 거예요. 자, 접근하는 방식 아시겠죠? 그래서 하위 테이블에서 외래키 값을 추출해서 상위 테이블에 있는 기본키하고 같으냐, in 이렇게 주는 겁니다. 자, 등호를 주셔도 결과는 같죠. 자, 하지만 주의를 하셔야 돼요. 자, 이 부분이 만일 blank로 시험에 나왔잖아요. 그죠? 이렇게 blank로 나오면은 가급적이면 등호는 입력하지 마십시오. in이라고 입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물론 등호도 답으로 인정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자, 이 부분을 우리가 하위 질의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하위 질의의 결과가 단일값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다중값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단일값이 나올 때는 등호도 사용할 수도 있고 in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그러니까 id가 10이다라는 이 조건의 결과가 여러 개가 나오잖아요. 여러 개가 나올 때는 등호를 사용 못하고요. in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in은 다중값을 가지든 단일값을 가지든 모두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무난한 답은 in이 되는 거예요. 물론 이 문제에서 실제 tuple의 값이 주어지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10의 결과를 가지는 이제 결과가 단일값인지 다중값인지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in도 답이 되고 등호도 답이 됩니다. 하지만은 무난하게 답을 넣으시려면 in을 넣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